소신이들! 드디어 소의마켓 이 차 오픈합니다. 와! 바로 얘인데요. 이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초간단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드름성 피부에 아주 효과적인, 그리고 제가 피부과에서 근무할 때 실제로 엄청 추천을 하던 간증템이에요. 사실 원래 처음에는 요거를 이 차 마켓을 할 생각은 없었는데 사용 후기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 제가 마켓이나 공구는 뭐 안 해봤지만 일반 광고는 했었잖아요. 근데 리뷰 이벤트가 아니고서야 이렇게 막 만족 후기가 많이 달릴 수가 없는데 또 그 후기들이 제가 느낀 거랑 하나같이 다 똑같아. 이거 보면서 또 느꼈잖아요. 사람 느끼는 거 다 거기서 거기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제품이 막 효과가 좋고 발림성이 어떻고 뭐 이런 거는 따로 얘기를 안 할게요. 그래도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제가 일 차 때 사용하고 그 받았던 질문들 큐 앤 에이로 해가지고 한 번 더 만들었었거든요. 이 영상 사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. 자, 그럼 이 영상의 포인트는 뭐냐? 어, 제가 이번 공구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게 두 가지였어요. 첫 번째는 가격, 그리고 이 제품이 얼마나 신선한 제품인가. 일단 저는 어, 최저가가 아니면은 이 공구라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제 저번 공구 영상이 올라가니까 정말 정말 많은 업체들에서 뭐 공구라든지 마켓 제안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제가 거절한 이후에 반이 최저가가 아닌 거. 그러니까 제가 물어보면은 최저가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네이버에 직접 검색해보면 아니야. 이 가격은 담당자 말만 믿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이번에도 그래서 닥디 이거 마켓 끝나고서는 제가 진짜 매의 눈으로 지켜봤거든요. 근데 올리브영 블랙 프라이데이 때도 큰 차이는 아니지만 더 쌌고, 또 요번에 닥디 본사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하는데 제 마켓이 더 싼 거를 직접 확인했습니다. 아, 근데 갑자기 햇빛이 들어. <laughs> 앞으로 갈게요 좀. 자, 그 다음은 제품의 신선도. 저는 이 기초 제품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제품의 생일이에요. 진짜 같은 성분에 같은 배합이라고 해도 신선한지 아닌지에 따라서 이 효과가 다르거든요. 이거는 구십구 퍼센트예요. 혹시 모르니까 일 퍼센트는 뺄게요. <laughs> 제 영상을 쭉 봐온 소신이들이라면 알 텐데 제가 지금 기초 제품을 만들려고 아주 오랫동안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. 저도 이 신선도를 잡으려고 엄청 고민 중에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막 만들자마자 바로 팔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재고를 어떤 식으로 관리할지 아무튼 고민이 되게 큰데, 어쨌든 그만큼 중요한 게 신선도다. 그러면 요번 마켓의 제품은 얼마나 신선하냐? 제가 한 팔월 말쯤에 이거 일 차를 했었는데 지금이 십이월이죠. 요렇게 늦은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지금 시월쯤에 생산이 들어가가지고 이 영상이 업로드 되는 십이월 오일 이날 생산되자마자 나온 애들로 배송이 돼요. 이렇게 신선한 제품을 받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아마 요번 기회에 우리 소신이들도 갓 만들어진 제품이 얼마나 더 효과적으로 좋은지 좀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아, 햇빛. <laughs> 일단 요번에 구성이 조금 추가가 됐거든요. 원래는 이렇게 토너 하나 단품, 그리고 크림 단품, 그리고 이거 두 개 세트 구성 이렇게 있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토너 단품 두 개 세트랑 크림 단품 두 개 세트도 추가가 됐어요. 이게 저번이랑 할인율이 똑같기는 한데 각 구성마다 할인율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더보기란이랑 판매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가격 나와 있으니까 가장 유리한 거, 가장 필요한 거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로 쟁여두지 마세요. 제가 일 차 때 판매 데이터를 보니까 막 한 사람이 대여섯 세트씩 산 분들이 생각외로 많더라고요. 물론 선물용으로 구매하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제 그런 분들 제외하고는 절대로 막 대량으로 쟁여놓지 마세요. 제가 봤을 때는 많아봐야 이번에 쓸 거 하나, 그리고 이 다음에 쓸 거 하나, 이렇게 두 세트 정도가 딱이에요. 이게 가격이 싸니까 막 쌀 때 쟁여야지 하고 사시는 것 같은데 차라리 다음에 돈 조금 더 주고 효과 좋은 거, 신선한 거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우리가 효과 보려고 사지 싸게 사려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혹시 또 제가 이런 말 했다고 아 괜히 이미지 챙기는 거 아니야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니요. 길게 봐야죠. 효과를 봐야 나중에 더 많이 판다.